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올해 매달 성경 암송을 합니다. 우리 일월달, 이월달 다 암송하셨죠? 우리 이월달 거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저는 혹시 모르니까 참조하겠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함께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저는 조금 컨닝했어요. 예. 제가 머리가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천재 소리 들었는데 요즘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달 말씀입니다. 우리 삼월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로비에 가시면 이렇게 어, 라미네이트 해가지고요 좋게 말씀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씩 가져가셔서 어, 차에 걸고 또 여러 두셔갖고 늘 지나가면서 보시면서 외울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삼월 달의 주제는 우리가 영적 예배라고 하는 그런 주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계속해서 암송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 십자가를 지는 삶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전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단어 유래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등장하는 안디옥에서 제자들이 들었던 그리스도인에서 유래했다라고 해요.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 그리스도를 쫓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추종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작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의 삶을 그대로 쫓아갔는지, 또 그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를 사랑했는지 그들을 보면서 예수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났기 때문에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다, 작은 예수다라고 이렇게 불렀다고 해요.
이 사순절 둘째 주간을 지내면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씀, 즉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어떤 삶일까, 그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십자가를 지는 삶, 십자가를 따라가는 삶, 그 삶이 예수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삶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바람직한 예수 그리스도의 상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보면 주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로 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에 베드로가 정말 정확하게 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정답을 제시했어요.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참 잘 아는 것 같아요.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고백했고요. 주님께서는 굉장히 흐뭇해 하셨어요. 그리고 막바로 구 장 오늘 말씀 팔 장 어, 삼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쳤다라고 합니다. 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에 드디어 때가 되어서 주님께서 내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안 됩니다라고 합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라고 합니다. 이런 걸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잘 아는 것 같지만 실상은 잘 모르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은 알았지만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만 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그 길이 완성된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리스도이신 것은 그 존재 자체는 알았지만 희생과 고난의 삶, 예수님이 걸어가셔야 하는 그 길에 대해서는 몰랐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요, 존귀도 있지만 십자가의 낮아지심을 모르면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메시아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고난, 죽음, 버림받음과 같은 수모를 감수해야만 했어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오직 영광의 메시아만을 고대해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이 메시아적 사역을 생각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메시아의 사역에, 그리스도 사역에 빼놓지 않는 것은, 빼놓으면 안 되는 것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고난입니다. 죽음입니다.
그래야 부활이 있는 거예요. 죽음, 십자가가 없으면 부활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죽어야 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러기 어쩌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잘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살리기 위해서는, 살기 위해서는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제대로 몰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깨닫기 전까지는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그 길을 거부했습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우리도 이 진리를 깨닫기 전에는요, 베드로처럼 주님을 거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길을 필연적으로 가야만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자 베드로 어떻게 했습니까? 삼십이 절 보십시오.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라고 되었습니다. 붙들고 항변했다. 다시 말하면요, 제자가요 스승을 앉혀놓고 훈계했다는 거예요. 꾸짖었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내용은 뭔지 모르지만 베드로는 분명히 예수님이 가셔야 한다고 하신 그 길이 잘못된 길이라고 확신했기에 예수님의 생각을 고치려고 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지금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그 존재 자체로 인간을 고치시고 세상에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그러한 육체적인 그가 갖고 있던 그러한 메시아의 생각 그대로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요, 때로는 베드로처럼 잘못된 메시아관, 잘못된 그리스도관을 갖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목숨을 걸고 누구를 따라가는데 그분에 대해서 전혀 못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그런 얘기하죠. 덮어놓고 믿으라고, 덮어놓고 믿으라고. 여러분, 덮으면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렇잖아요. 왜 덮어놓고 믿으세요? 좀 피고 믿으세요. 말씀을 보고 믿으시라는 거예요. 예수를 제대로 알아야 예수를 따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예수님께서 왜 죽어야, 왜 죽으셔야만 했는지, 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는지 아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먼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아침 말씀하십니다. 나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라. 올바른 그리스도관, 올바른 예수상을 정립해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생각, 그 방을 가지고 예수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그 예수를 따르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고난받아야 된다라니까요, 베드로가 예수에게 항변했습니다. 그 베드로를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꾸짖으십니다. 삼십삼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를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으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도리어 생각하는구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제자에게 사탄이라고 말하는 것 좀 너무하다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입에서 과연 이 말이 나왔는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분명히 진노하셨습니다. 왜요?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이 결코 수정되지 않아야 함, 자신이 베드로를 진짜 사탄이라고 사단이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사단의 도구로 이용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사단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베드로를 이용해 메시, 예수의 메시아로서의 거룩한 행진을 방해하려 했기 때문에 베드로를 사단이라고 그렇게 꾸짖으신 것입니다. 왜 꾸짖죠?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을 앞세웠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을 앞세웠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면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이 수반되는 포기와 죽음의 길입니다. 이를 통해 구원에 이르는 길입니다. 반면에 사람의 일이란 무엇입니까? 고난과 포기와 죽음을 두려워하며 안일과 편안함을 추구하며 현실에 안주하는 것, 그리고 십자가보다는 세상의 인기와 명예를 택하는 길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얘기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왕이 되는 거예요. 영광을 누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그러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것이다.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지금 스승, 선생님으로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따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고 있습니까? 누구를 닮아가고 있습니까? 스승과 제자를, 제자의 관계를 살펴볼 때에 제자라면 스승을 그대로 닮아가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스승의 가르침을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우리는 제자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그대로 닮은 사람이고 예수의 가르침을 그대로 순종하고 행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냐라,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냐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여러분, 누구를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마땅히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왕이 되셔야 하는데 내가 나의 주인이 되고 왕이 되어서 나만의 왕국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이 드러나시고 주님이 영광 받으셔야 하는데 우리는 내가 드러나야만 하고 내가 영광을 받아야 직성이 풀리는 세상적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라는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가르침에 순종해야 하는데 우리는 나를 내려놓지 않고 오직 나만 생각하는 그런 자리에 이르렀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서 해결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 자기 자신을 거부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내 자신의 욕망을 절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 중심의 삶, 자신의 자아가 중심이 되는 삶을 완전히 포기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이전에 자기의 삶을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사는 삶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길에 동참하기 전에 내 자신에 대한 집착, 내가 드러나야 되는 것, 내가 중심이 되는 것, 이것을 버리라는 것이에요. 이기심과 자기 자랑을 모두 포기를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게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난을 직접 짊어지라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언급되었던 그 고난의 삶이 나의 삶이 되어야 함을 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자기 포기의 고난의 삶을 계속해서 지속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본질은 고통이나 어려움이 아니라 죽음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견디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잖아요. 십자가는 견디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뭐 하는 거라고요? 지는 거예요. 어떤 자매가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저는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 져요. 그래요. 어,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십자가 목걸이가 계속 뒤로 간대요. 그래서 맨날 지고 간대요.
여러분, 진다라고 하는 것은요, 십자가를 지는 것, 자신의 뜻에 상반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그 뜻을 구현하며 살아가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주님 그러잖아요. 우린 너무나 그냥 상투적으로 주여 주여 그러니까요, 그게 아무 와닿지 않습니다. 긴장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초대교회라고 하는 말은요, 꼭 한 사람한테만 쓰게 돼 있어요. 누구요? 황제에게만 돼 있어요. 황제에게만. 근데 그 황제한테 쓰는 주라고 하는 단어를 누구한테 지금 쓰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발각되면요, 죽어요. 목숨 걸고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는, 우리는 그냥 그냥 주님 주님 그러지만 어떻게 보면요, 목숨 걸고 해야 되는 게 주님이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초대교회 교인들은요, 목숨 걸고 예수 믿었어요. 우리 시대는 뭐 고난이라고 생각하는 것 아예 생각도 안 하려고 합니다. 고난이 닥쳐왔다 그것을 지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 시대 젊은이들은요, 고난의 의미조차 잘 모릅니다. 슬픈 것은 교회 안에서 고난을 말하면 싫어해요. 좋아하지 않아요. 목사가 인기가 없어요. 맨날 십자가지라 고난 고난 그렇게 하면요, 목사도 인기가 없어지는 거예요. 축복만을 선포하고 축복만을 말해야지 고난을 말하고 고난을 감당하라고 하면요, 싫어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이는 부활의 영광이 없습니다. 십자가가 없는데 부활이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십자가 없는 부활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고난이 없이 축복이 없습니다. 위대한 일이란 고난을 통하여 주어지는 것입니다. 위대한 일이라는 고난을 통과하고 주어지는 것이기에 우리는 높이 사줄 수 있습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왕관도 없어요. 십자가 뒤에 영광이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고난이라고 하는 보자기에 담아 주십니다. 그 고난의 보자기를 펼쳐갈 때에 많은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잘 한다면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총의 시간으로 채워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을 위하는 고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 차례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가 되었어요.
이제 십자가를 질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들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싫고 주님의 영광은 제가 먼저 받아야 한다고 하면 그것은 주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주님을 알고 주님을 닮아가는 것, 주님이 걸어가셨던 길을 같이 걸어갈 때 형성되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아직도 나를 메시아로 생각하고 따르기를 희망하느냐? 그렇다면 나를 따름으로 너희가 갈 곳이 어딘지 알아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고난의 삶을 동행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 나의 유익과 안정을 위한 길이 아닙니다. 일반적인 사회에서 뛰어난 스승과 뛰어난 스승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자신의 앞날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비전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것과 반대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길을 선택했을 때는 결심을 가지고 결의를 가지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를 향해 따라야 합니다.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을 닮아가야 하는데 한평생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을 닮아가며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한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시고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순절 두 번째 주를 보내고 있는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삼일절은 대다수의 기독교인들이 자신들이 십자가에, 십자가를 지고 그 성명서를 낭독하고 그 고난의 길을 간 우리의 모범입니다. 우리의 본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세상에서 성공의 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좋은 모범입니다. 예수를 따르기 위해서는 그가 누군지 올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영광의 모습을 위해 따르는 것 아닙니다. 그리고 그 길을 위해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을 무엇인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끝까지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진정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십자가를 지신 삶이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 십자가를 지라, 나를 따르라는 이 세 가지 명령, 예수님의 삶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명령입니다.
자기 부인, 자기 자신 포기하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 지라는 명령, 내 삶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는 명령, 내 의지를 포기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포기가 선행되어야 비로소 목숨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포기하는 것이 손해고 마이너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따라가는 삶에서는 포기하는 것이 구원이고 생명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 보내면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 우리 위선적 모습을 내어버리고 우리의 자랑과 유익을 내려놓고 우리를 얽어맨 세상의 유익과 자랑의 사슬을 끊어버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모두 진정한 제자가 되어서 우리 주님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아낌없이 바칠 수 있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기 원하는 사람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성숙한 제자로 살아가시기를, 그래서 주님 앞에 설 라는 그런 칭찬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제자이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가 있어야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이제 말씀을 새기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말씀을 살아내며 작은 예수로 살아가기를 결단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